예, 총리야 다들 밤늦게까지 수고 많으십니다. 힘드실 것 같아서 조금 부드러운 것부터 제가 한번 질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도 브라질 아르헨티나의 대선 그 간담회 갔다가 새벽에 이제 들어왔는데, 에, 교민들하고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면서 느낀 게, 이 권리가 부여되니까 당연히 어떤 이제 요구사항들이 따라오더라라는 겁니다. 어, 외교통상부 장관님 없고 차관님 계시죠? 네. 지금 이 해외 동포들 어떤 그 지원은 동포재단을 통해서만 하고 있는 건가요?
해외 동포 지원은 주로 예, 예, 동포 재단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분명히 아마 앞으로는 주기적으로 우리가 선거를 치르기 때문에 그분들의 어떤 요구사항이 있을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어, 답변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이제 양상이 될 겁니다. 이걸 좀 더 우리가 들어가서 보면 간단치 않다고요. 가령 예를 들면 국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정도의 그런 요구까지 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보고 또 이 형평성도 맞춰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그쪽의 실태가 어떤지 규모를 어떻게 할 건지, 또 그쪽 거주국가하고 이 협력 내지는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 가야 될 것인지 간단치 않을 것 같은데, 이런 데 대해서 혹시 외교부에서 뭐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
어, 그 해외 동
통일된 무슨 기준이랄까? 방향성 이런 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 재외동포들을 지원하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예, 예.
어, 재외동포들을 뭐 어, 별도로 이렇게 지원하기보다는 어, 재외동포들이 가급적이면은 어, 주류 사회에 에, 그, 어, 잘 적응하고 어, 진출할 수 있는 방향으로 어, 유도하는 것이 일단 어, 원칙적인 어, 그 방향이라고 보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 어, 전 세계에 에, 펼쳐져 있는 어, 우리의 어떤 그, 어, 소위 한민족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를 좀 이렇게 어, 모아볼 수 있는 방향으로 재외동포재단을 중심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그 방책들을 에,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거기 관여는 안 했습니다만 아마 참정권 부여할 때 이런 여러 가지 순기능, 역기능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을 겁니다. 가령 예를 들면 그렇게 이제 쏟아지는 요구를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수용을 할 건지, 수용을 할 때 들어갈 비용은 어느 정도인지 이런 데 대한 고민도 좀 있었을 것 같고요.
또 순기능을 이야기를 하자면 그분들한테 그런 이제 권리를 주게 됨으로써 가령 예를 들면 그분들의 힘이 커지고 대표성이 좀 부각이 되면은 그쪽 국가에서 그분들의 위상도 높아질 것이고 또 우리나라와의 관계에서도 그분들이 어떤 역할을 함으로써 우리한테도 경제적인 이익도 될 수 있는 이런 여러 측면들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가장 현실적으로 우리 국가가 지금 고민해야 될 게 바로 이런 거예요. 그 두 나라 교민들을 제가 만나면서 딱 공통적으로 요구사항이 드러나는 거예요. 첫 번째가 이제 학생들이 수업을 받고 있는데 보니까 우리 한국 초등학교보다 오히려 규모가 크더라고. 한 삼백 명 뭐 이 정도 되는데 이 이제 시설이 좀 이, 이, 그 보완이 돼야 되겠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 문제 지원. 그다음에 이제 이 나이가 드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제 자식들이나 이런 사람으로부터 충분히 이 보호를 못 받으니까 그분들이 이제 모여서 숙식도 하고 뭐 양로원, 의료 대체로 이런 식으로 딱 공감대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근데 그런 요구들이 아마 그 나라만 있을지, 이제 세계 모든 교민들을 상대로 우리가 이야기를 들어보면 당장에 그런 게 있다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정부 차원의 정말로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된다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할 것인지 이런 데 대한 고민이 충분히 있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아, 선관 이 사무총장이 오늘 뭐 질의 많이 <laughs> 받으셨다 그러던데, 어, 이번에 우리 그 재외 동포들이나 부재자들 투표를 높이기 위해 가지고 이제 뭐 등록 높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하시고 그랬다는데, 아르헨티나가 뭐 그 교민들 등록률은 일 등을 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보면서 느낀 게, 우리가 이걸 권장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면 이렇게 좀 성적이 좋은 이 교민회 감, 그 역할을 한 사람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일을 한 외교부나 우리 선관위에서 나간 직원들에 대해서 뭔가 이 인센티브 같은 게 뭐 좀 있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던데요.
네, 선거 마치고 나서 어, 다양한 방법으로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네.
평가 결과에 따라서 그런 부분도 검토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번 저 고민해 보시죠. 어, 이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나? 영리병원은 어디 소관입니까? 보건복지부겠죠? 아무래도. 차관이 나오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이 지씨에프 사무국을 이제 송도 유치를 했습니다.
예.
그간에 이게 국제도시라고 만들어 놔놓고 정말 그 알맹이를 채, 채우지 못해가지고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리고 이제 이 정부의 그 큰 그 국정 집 과제 중에 하나였던 이 그린 그로스 이런 것들이 이제 막판에 어떤 상징성을 얻게 되었는데, 국제도시가 이제 이렇게 뭔가 소위 말하는 콘텐츠를 좀 그 구비를 해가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 이 지씨에프보다 먼저 가시화되어 가지고 논의가 됐던 게 영리병원 아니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그 저희들이 그 영리법인을 만들 수 있는 시행규칙을 제정을 해서 이제 공포를 했고요. 그래서 어, 송도에도 영리법인을 만들 수 있는 법적 요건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영리법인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컨소시엄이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그 경제, 저, 국제 그 경제 구역을 담당하는 관리청하고 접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제 여러 가지 방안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들은 두 가지 측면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영리법인이 그 지씨에프 기금을 운영하는 본부가 입주하기 전에 결정되지 않으면 어, 실질적으로 그 기금의 에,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그 인근의 대학병원을 지정을 해서 국제 그 진료센터로 지정을 하고 그 송도에다가 관할 클리닉이나 또는 진단을 할 수 있는 어, 의원급의 그 의료기관을 갖춰서 그분들이 생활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이 두 가지 트랙으로 저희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차관님. 제가 질의한 방향하고는 답변 조금 다른데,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진 것은 이 우리가 말한 국제도시로서 기능을 다 할 수 있도록 뭔가 이게 채워줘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물론 이 영리병원이 있, 들어가 가지고 이 그, 그분들 근무하는 직원들 뭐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래 이 영리병원 그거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기능을 가지 전제를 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뭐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예. 음, 그래, 물론 이제 거기 거주하는 사람들 치료 목적도 있었지만, 근데 이게 사실은 십팔 대 국회에서 이 현재 법만 가지고는 기능을 그, 저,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법 개정을 하려다가 결국 실패를 해버리고, 그래가지고 시행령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봐라.
그렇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눴던 건데, 별, 그, 규정 때문에 뭐 문제가 있고 이런 건 아닌 모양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그 시행규칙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도 영리법인을 만들 수 있는 법적 요건은 다 갖춰져 있다.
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 진도가 좀 더딘가 보죠.
그런 측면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인천시장의 입장은 어때요?
어, 그 제가 알고 있기로는 시장님께서는 영리법인보다는 비영리법인 형태로 어, 송도의 국제진료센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하고는 조금 또 입장이 다르구만요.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 지씨에프 사무국 유치 이후의 후속적인, 이, 이거는 이 후속적인 업무는 뭐 환경부 업무이기도 하고 아마 저 우리 기재부 업무이기도 한 것 같은데 잘 준비를 해서 이게 저 정말 어 제대로 연착륙이 될 수 있도록 다들 좀 잘 챙겨주십시오.
예.
총리님, 이 카이 민영화 때문에 요즘 조금 카이, 카이, 카이 항공 민영화 때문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아마 내용은 잘 알고 계실 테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부가 지금 민영화를 하고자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는 저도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제가 이 접하는 주위의 많은 분들도 특히 이제 우리가 뭐 만드는 기술은 어느 단계에 올라가 있는데 이게 판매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회사 운영에 있어 가지고 역동성이 좀 떨어지고 이런 지적들이 있어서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방향성은 맞다라는 분들이 많아요. 다만 이제 이게 과연 시기적으로 지금이 맞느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 차 그 입찰 경쟁에 들어갔는데, 경쟁을 이제 한 회사만 하다가 이제 두 회사가 이 경쟁 이제 성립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이 입찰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가격이 가장 중요한 요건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국방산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 항공산업의 미래, 그 다음에 새로운 성장 동력 산업 이런 것 등등 고려해야 될 점이 많다면은 앞으로 과연 이 항공산업을 그야말로 미래의 성장 동력 산업으로 이끌고 갈 만한 그런 역량이 있는 회사가 가져가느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정부의 입장은요?
예. 어, 그래도 민영화 방향이 지금 위원님께서 어, 정부의 입장과 같은 뜻을 밝혀주셔서 고맙고요. 어, 지금 이제 경쟁 입찰에 참여하고 있는 어, 우리 기업 정도면은 그래도 책임 있게 해나갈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만 이제 입찰 과정에서 그리고 혹시 이제 낙찰이 돼서 사업이 진행할 때에 있어서 어, 정부가 어떻게 협조해서 이 항공산업을 어, 잘 키워나가느냐 하는 과제가 중요한 거지, 지금 현재 시기 문제라든지 또, 어, 우리가 너무 소극적인 생각을 가지고 주춤거릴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생각이 그 부분이 좀 다른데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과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우리가 총리님도 뭐 법을 전공하셨고 저도 어, 법을 좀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입찰의 그 입찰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인데 음. 이, 이 사안에 있어서는 적어도 민영화를 하려 그러면은 가격 보다 훨씬 중요한 의미가 있는 그런 그 고려사항이 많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정말로 좀 고민해야 된다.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어, 기재부 장관님, 오늘 고생 많으신데요.
네.
내년에 그 올참 그 세입 목표 달성, 저번에 뭐 결산 심사할 때 제가 물으니까 낙관하기 어렵다 그러는데 지금 현재 입장은 어떠세요?
어, 여전히 뭐 같은 입장이고요. 그러나 목표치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막바지 노력을 하겠습니다. 좀 부족,
저번에 어떤 언론 보니까 십조 뭐 이상 결손 이야기 나오던데.
어, 그건 뭐, 그건 뭐 터무니없는 얘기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하여튼 부족하기는 부족한데, 어, 또 특히 일, 이 차 저기 재정 투자 보완 대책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이 불량이 거의 없는 수준으로 지금 하여튼 전부 그 집행을 어, 최대한 하고, 어, 특히 또, 어, 내년에 환급할 근소세 같은 것도 미리 조기 환급하고 해서, 어, 좀 차질이 있겠습니다만은, 어, 그런 정도는 뭐 어려운 민생 경제를 그, 힘을 보태주는 뭐 필요 불가결한 지출이라고 생각하고, 어, 저희들이 최대한 노력해서, 어, 큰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그 예산안 수입을 보니까 국가재정 운용계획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국세 수입은 한 칠조 팔천억 정도 줄어들 걸로 보는 반면에 세외 수입이 이조 한 이천억 정도, 특히 이 뭐더라 기업은행 그리고 산은금융지주 매각대금을 굉장히 늘려서 잡아놨던데 이게 지분을 좀 많이 더 팔겠다는 이야기입니까?
지금까지 올해 뭐 팔았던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아직까지 팔릴지 안 팔릴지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뭐 산업은행은 어차피 지금 보정동의안이 국회에서 통과가 돼도, 어, 올해 안에 팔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기업은행은 아직 뭐 모르는 상황입니다만, 그동안 이명박 정부 때 세입예산에 잡아놨던 것들이 지금, 어, 이 차례의 세계 경제 위기 때문에 매각이 불발이 됐는데, 그거를 좀, 어, 밀린 숙제를 하자 하는 그런 차원과 함께 또 내년에 특히 조세 수입 쪽에서 여의치 않기 때문에 세외 수입 쪽에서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고려를,
지분, 지분을 좀 많이 더 판다 이야기겠죠.
그렇습니다. 그동안 팔려고 했던 걸 사실은 그동안 순차적으로 못 팔았던 걸, 어, 밀렸던 것을
올해 기업은행이 일조 산은은 구천억이었는데 내년에는 오조 천억, 이조 육천억 뭐 이렇게 잡았네요.
기억이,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게 잘 또 될란지 이것도 걱정입니다.
네, 뭐, 그 걱정은 어, 좀 들어주시려면 국회에서 빨리 산은 외화 표시 채무 보증 동의안 같은 건 동의를 해주시고 그러면 걱정을 훨씬 많이 들게 되죠.
하여튼 이, 이 수치로 보더라도 내년 이 여러 가지 재정 상황이 어려울 거라는 거는 이제 드러나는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그 올해 제 목표 달성은 답변 드렸는데요. 그, 뭐, 아니, 뭐, 걱정은 되지만은, 그걸 뭐, 그냥 두 자릿수나 이런 정도는 아니고, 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적자 국채 발행하지 않고 넘어갈 정도는 되겠다, 이렇게 봅니다.
네.